천구백삼십팔 년 티샤 베아브의 아돌프 아이히만이 드디어 유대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용됩니다. 히틀러는 곧바로 뉘른베르크 법을 통과시킵니다. 그렇다면 이 뉘른베르크 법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세 가지 규칙에 따르면 독일인과 동거하는 유대인, 고야와 결혼하는 유대인, 그리고 고야를 만지는 유대인은 사형에 처해진다. 토라에 무엇이 명시되어 있는가? 사형이다. 유대인들은 고야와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그녀가 독일인이고 사십오 세 미만이라면 유대인이 하인으로 둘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 매력적인 고야를 필히 피해야 한다는 것을 강력히 암시합니다. 사십오 세 미만이면 그녀는 젊고 전성기입니다. 그녀는 당신을 위해 일할 자격조차 없습니다. 독일인은 유대인을 위해 토라를 준수합니다. 개혁 유대인들이 우린 독일인이라 공언한 이유는 무엇인가? 그들은 말했다. 아니요, 베를린이 새로운 예루살렘입니다. 그들은 그것을 공개적으로 말했다. 이스라엘의 역사상 암이스라엘은 어떤 외국 도시가 새로운 예루살렘이라고 말할 만큼 그렇게 낮은 수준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면에서 죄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한 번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정상적인 미국 유대인이라면 뉴욕이나 워싱턴 혹은 어느 곳이든 새로운 예루살렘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싫어하더라도 말하지는 않는다. 그때 우리는 어디까지 갔을까? 그들은 베를린이 새로운 예루살렘이라고 말했다. 하셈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니 히틀러를 보내어 멈추게 할 것이다. 히틀러는 뉘른베르크 법령의 첫 번째 조항에서 유대인이 독일 국기를 흔드는 것이 금지된다고 말한다. 당신은 독일인이 아니다. 독일인이 되고 싶어도 당신은 독일인이 아닙니다. 고야와 결혼했고 아버지도 그랬고 네 세대 전에도 고야가 있었소. 당신은 여전히 유대인입니다. 히틀러가 말합니다. 당신은 여전히 유대인입니다. 왜일까요? 대가를 치를 시간입니까? 여러분은 아마 유대인들이 메시지를 이해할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아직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라브 엘호논 바서만 하페츠 하임의 탈미드가 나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결혼을 넘어 종교를 넘나드는 혼인을 이야기한 예언자가 있습니다. 유럽과 세계의 특정 지역에서는 이종교 간 혼인이 매우 높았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는 더욱 그랬습니다. 독일은 높았고 하페츠 하임은 끔찍한 전쟁을 예언 바서만은 목격했다.
오늘날 우리가 겪는 일과 유사합니다. 하페츠 하임의 제자였던 하라브 엘쇼논 바서만은 하페츠 하임께서 하신 그 무시무시한 예언들을 그가 직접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곧 길거리에서 피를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곧 세계대전보다 훨씬 더 심한 전쟁을 보게 될 것이다. 가 실제로 눈앞에서 처참하게 실현되는 것을 말입니다. 그가 이 상황을 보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부디 토라를 들어보십시오. 토라에 따르면 하셈은 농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구절을 가져옵니다. 그가 말하기를 하셈께서 예언자 예제켈에게 말씀하신다. 이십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보십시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하셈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길 너희 마음에 드는 대로 결코 결코 되지는 아니하리라. 하카도시 바루후께서 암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다. 계획이 있어. 하지만 안 될 거요. 왜요? 무슨 계획이요? 무슨 말씀이시요? 다른 민족처럼 된다는 거요? 이 계획은 뭡니까? 다른 민족처럼 땅이나 나무를 숭배하라는 건가요? 이방인 독일인처럼 되라는 말인가요? 당신은 땅의 가족처럼 다른 민족들처럼 독일인이 되고 싶습니까? 기독교인과 결혼해 그들과 같아지려나? 안 될 것. 기독교인과 결혼하고 그들과 같아지고 싶습니까? 하카도시 바룩 후께서 안 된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약속을 주겠다. 그는 말한다. 내가 살아있으니 주님의 말씀 하셈, 즉 내가 맹세하노라. 하셈이 자신의 이름으로 맹세하신다. 위험, 위험, 위험. 하카도시 바루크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맹세하노니 강한 손과 뻗은 팔로 정령 쏟아지는 진노로 너희를 반드시 다스리리라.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틀림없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강한 손과 펼친 팔, 쏟아지는 분노로 하카도시 바루후께서는 암 이스라엘에게 영원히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독일인, 미국인, 아랍인, 이탈리아인 혹은 그 어떤 것으로 되고 싶어 하든 그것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어떻게든지 간에 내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그것은 강한 팔로 될 것입니다. 그것은 펼친 팔로 될 것입니다. 그것은 진노로 될 것입니다. 그러자 하라브 바서만 알라브 하샬롬께서 말씀하시길 보십시오. 강한 팔은 이미 우리가 보았습니다. 베이트 하미크다시의 비극, 뻗은 팔을 보십시오. 지난 이천 년간 스페인 종교재판, 포그롬, 그리고 일 차 대전 등 끔찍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타종족혼을 하다니 정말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당신은 아직도 고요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셈이 우리를 심판하심으로 다스리게 하려는 것입니까? 나머지 구절도 반드시 이루셔야 하나요? 리보노 셸 올람, 그는 이미 처음 두 번을 했습니다. 분노로 그의 손을 강요해야 합니까?
첫 두 번보다 더 나쁘게 만들까요? 랍 엘초는 와서만이 울고 있습니다. 더 초페츠 차임도 울고 있습니다. 하카밈께서 아미 이스라엘에게 외칩니다. 하지만 아미 이스라엘은 아무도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토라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토라에 있습니다. 분명히 토라에 있습니다. 차님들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부탁드리오니 깨어나십시오. 부디 부탁드리오니 깨어나십시오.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면 그는 그들에게 또 다른 구절을 가져옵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의 토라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보세요. 그리고 하카도시 바루후께서 에즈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에즈라였습니다. 아마 처음에 제가 당신에게 그 메시지를 말했을 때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언자에게 그것을 말했습니다. 에즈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구 장 십사 절 십삼 절 십사 절 하코도시 바루후께서 에즈라와 대화하시며 에즈라는 이방인 결혼 등 범죄에 대한 하셈의 관용과 죄의 완전한 결과 회피에도 불구하고 남겨두심의 자비를 구합니다. 에즈라 시대에 많은 혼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즈라는 이렇게 간청합니다. 우리 하느님, 우리의 죄악에 비해 형벌을 덜 내리시고 이 남은 자, 이 백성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에즈라는 하셈에게 간절히 말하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하셈, 우리는 당신에게 정말 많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끔찍한 일을 저질렀지만 주께서는 충분히 우리를 벌하지 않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것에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우리는 더 나쁜 것을 받을 만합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다시 주의 계명을 어기고 이러한 혐오스러운 할 사람들과 결혼할 것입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고이임과 결혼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방인과 결혼한다면 당신께서 진노하셔서 이 땅에 남은 자 없이 멸망할 것입니다. 예헤즈켈의 그 준엄한 경고의 깊은 의미를, 그 경고의 진정한 무게를 제대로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다면 당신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에즈라, 결혼하면 하셈께서 멸망. 그는 말합니다. 하셈, 우리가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이방인과 혼인한다면 확실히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까지 철저하게 완전히 파멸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해 못한다.
라브 심차와 라브 샬롬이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하하밈들은 백성들에게 울부짖었지만 백성들은 아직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랍비 메이르 심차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우리는 지금 한 세대를 맞이하고 있다. 이스라엘 사람, 즉 평균적인 유대인이 점점 그의 뿌리를 잊어가는 시점에 도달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는 하카드보 에스에이치 바르브 케이에이치비에이께서 특별한 바람을 보내주실 때 비로소 그 뿌리를 다시 상기하게 될 것이다. 강한 바람이 불어와 거의 가돌 아주 큰 민족을 불러오고 그 민족은 유대인을 뿌리째 뽑아버리고 그가 고이라고 스스로를 고이라고 망상하며 자만했던 것에 대해 벌할 것이다. 너는 정말 나처럼 되고 싶은가?
당신은 독일인이 되고 싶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당신이 자신을 독일인이라고 생각한 것에 대해 엄중한 벌을 내릴 것입니다.
외침에도 백성은 모른다.
그것이 충분히 분명하지 않다면 두 번째 규칙 세트가 도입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에 독일 나치 독일에서 나름 아홉 개의 규칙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뉘른베르크 법률 세트였습니다. 약 사십구 개의 법을 가져오며 창조 이래 암이 이스라엘에게 가장 최악의 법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최고의 법이기도 합니다. 이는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가장 명확한 메시지로서 카도시 바라후, 즉 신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하나의 규칙은 모든 증오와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후에도 여전히 독일인이 되고 싶다는 것입니까? 우리는 바테이 크네셋을 불태웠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했습니다. 우리는 독일인들 너무 심해. 암 이스라엘 파괴 중이지만 아직 최악은 아닌 듯 부족해. 새로운 법, 앞으로는 모든 유대인이 나치 독일이 말하길 당신이 사 세대이든지 상관없이 모든 유대인은 남자는 이스라엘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여자는 사라입니다. 당신 자신을 게링, 네링, 튜링 같은 독일 이름으로 부르지 마십시오. 절대로 절대로 말입니다. 당신은 스티븐도 아니고 매튜도 아니며 폴도 아닙니다. 당신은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은 이스라엘 또는 사라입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독일인 법이지 토라가 아닙니다. 어찌 생각하시오?
토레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충분합니다. 이제 충분합니다. 이제 이제 충분합니다. 이집트인들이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우상을 많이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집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카도시 바루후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옷, 언어, 이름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독일에서 옷과 언어를 고의처럼 바꿨습니다. 히브리어 대신 독일어, 이탈리아어를 쓰고 싶었습니다. 이디시어나 히브리어 외엔 다 바꾸고 싶었다. 하카도시 바루후께서 말씀하시길 좋다, 이름만 지켜라. 아, 이름이라도 지키십시오. 독일식 이름을 부르지 마십시오. 여전히 이를 실행할 의사가 없습니다. 좋다. 독일 나치 히틀러에게 법을 만들게 하겠다. 이제 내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이제부터 당신의 이름은 사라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나치 독일은 히틀러의 지도 아래 오스트리아로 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마침내 힘을 합쳤습니다. 모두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잠잠합니다. 아말렉이 그들과 힘을 합쳤습니다. 이것이 퍼즐의 마지막 조각입니다.